김정은에게 전할 말이 있느냐는 기자 질문에 바이든 대통령의 답변은 매우 짧았습니다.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최근 몇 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국가 원수 순위에 이름을 당당하게 올리고 있는 김정은. 그만큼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지만 북한은 여전히 다른 나라들과의 교류를 거부한 채 폐쇄적인 면모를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은 각종 첨단 기술의 21세기, 미국을 위시한 우리나라의 동맹국들이 각종 첨단 기술로 북한을 감시하는 탓에 김정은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까발려지고 있다는데요. 심지어 그의 일거수일투족도 부족해 그가 너무나 숨기고 싶어하는 사생활까지 속속들이 공개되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보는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려버린 그의 비밀들이 있다고 하죠. 오늘은 전 세계에 들켜버린 김정은의 비밀 top 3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3위 검색 기록. 요즘 하루 종일 옆에 끼고 사는 인터넷인 만큼 자신의 인터넷 기록은 그 누구에게도 알려주고 싶지 않은 소중한 비밀인데요. 하지만 전 세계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김정은은 그 검색 기록을 숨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2017년 FBI가 김정은의 인터넷 검색 기록을 조사했는데 그가 가장 많이 검색했던 단어를 본 FBI는 웃음을 참지 못했다고 하죠. 그 검색어가 바로 자신의 이름 김정은 세 글자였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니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자신의 이름을 매일매일 검색할까 싶지만 김정은의 최측근 비서는 인터넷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김정은의 자기 사랑은 북한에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인터넷에 떠도는 온갖 자신의 짤방이나 비하 발언을 다 보고 있던 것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를 던졌는데 단순 우스갯소리가 아닌 것이 밝혀졌죠. 북한의 옆나라 중국에서는 김정은을 김씨네 3대 뚱보라는 뜻의 진쌍팡이라는 별명으로 놀리고 있었는데요. 2018년 북중 정상회담이 열린 이후 중국의 인터넷에서 진쌍팡이라는 단어가 일절 차단되어 버린 것입니다. 심지어 이런 검색을 위해 그가 이용한 도구가 놀랍게도 북한이 그렇게 증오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브랜드 애플의 아이패드임이 알려지며 더욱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죠. 사실 이런 그의 미제 사랑은 하루 이틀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미사일 발사장을 시찰하러 떠나는 그의 앞에 맥북이 떡하니 있는가 하면 그의 사무실에 애플의 아이맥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북한이 우리를 위협하는 무기인 방사포를 시험 발사할 때까지도 아이패드가 함께 있는 걸 보면 그의 애플 사랑은 참 지독해 보이죠. 미국을 불태워버리겠다며 미국에 대한 증오를 한껏 내보이고는 뒤에서는 애플만 쓰고 있는 내로남불의 결정체인 셈인데요. 자기 방에 누워 아이폰으로 자신의 이름을 검색하고 있는 김정은의 모습을 생각하면 참 우습기만 하죠. 혹시 김정은 검색했다가 이 영상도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김정은! 보고 있나? 나 죽는 거 아니야? 2위 신체 사이즈.
너무나 궁금하지만 묻는 것 자체가 실례인 질문이 몇 가지 있죠. 너 지금 키가 몇이야? 몸무게는 몇이야? 같은 신체 사이즈를 묻는 질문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신체 사이즈이지만 김정은의 신체 사이즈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다고 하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이 통통, 아니 뚱뚱한 시절의 김정은은 무려 168cm에 140kg이라는 초고도 비만 체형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삐쩍 마른 체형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걸 보면 평소에 살이 많이 찌는 체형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살이 쪄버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그의 전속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그의 아버지였던 김정일이 높은 사람이 말라서는 안 된다며 일부러 살을 찌웠기 때문이었죠. 그 와중에 그의 입맛에 가장 잘 맞았던 음식은 스위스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그에게 익숙한 에멘탈 치즈였고, 치즈 중에서도 고칼로리를 자랑하는 에멘탈 치즈였기에 이렇게 살이 찐 것이었는데요. 치즈뿐만이 아니라 와인, 일본 최상급 와규 스테이크, 스시 등을 폭식한 김정은은 우리가 기억하는 저 몸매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초고도 비만이 몸에 좋을 리 없었죠. 목 뒤에 이렇게 살이 접히고 손목시계가 꽉 조였던 그는 지팡이를 짚고 다닐 정도로 몸 상태가 악화됐고 심혈관 수술을 받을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결국 몸 상태가 심각해지자 김정은은 자신의 식사량을 줄이기 위해 위 축소 수술을 받기까지 하며 폭풍 다이어트를 시도했습니다. 그 결과 최근 공식 석상에는 살이 쏙 빠진 모습으로 선전 영상에서 말을 타는 날렵한 모습으로 등장했죠. 그가 늦게나마 건강을 되찾아서 다행은 무슨! 아니, 다른 북한 국민들은 다이어트는커녕 뺄 살도 없을 만큼 삐쩍 말랐는데 혼자 140kg이 될 때까지 먹지 말고 국민들에게 베풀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1위 여자 취향. 이렇게 전 세계의 관심을 한껏 받고 있는 김정은이 끝까지 숨기지 못한 비밀이 하나 더 있었으니 바로 그의 은밀한 여자 취향이었습니다. 김정일이 사생활을 즐기기 위해 만들었던 것으로 유명했던 기쁨조는 김정은이 권력을 잡자마자 없애버린 것으로도 알려지기도 했죠. 하지만 영국의 한 언론에 따르면 그가 기쁨조를 없앤 것은 자신의 취향에 맞는 기쁨조를 다시 뽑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김정은이 기쁨조의 조건으로 내세운 것은 170cm 이상의 서구형 얼굴을 한 글래머! 너무나 노골적인 취향이 반영된 탓에 그의 여성 취향이 만천하에 공개되고 만 것입니다. 하지만 공개된 그의 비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세계 무역 정보를 제공하는 트레이드 맵을 인용한 한 언론사에서 그가 기쁨조 속옷 구매 비용으로 약 38억 원을 사용한 것이 알려진 것입니다. 그것도 일반 속옷이 아니라 가터벨트와 코르셋 같은 매니악한 속옷임이 밝혀지며 알고 싶지 않았던 그의 은밀한 취향까지 전 세계가 알게 된 셈이죠. 그 외에도 향수, 탈취제 같은 케어 제품에만 1억 7천만 원을 썼다고 하니 그가 얼마나 여성의 진심인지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사실 그의 어린 시절에 대한 반감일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스위스에서 유학을 하던 시절의 김정은은 평소 여학생들에게 말도 잘 걸지 못해 딤정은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을 정도라고 하죠. 그런 그가 짝사랑했던 한 학생이 있었으니 성미라는 한국 여학생이었는데요. 그가 놀이터에서 성미에게 다가가 그네를 밀어줄까? 라고 물었지만 성미는 하지 말라고! 라고 소리쳤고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돌아섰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린 시절 많은 사람들에게 치인 김정은이었던 만큼 자신의 권력으로 서구적인 체형의 미녀들을 통제할 수 있는 기쁨조의 진심이 되어버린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돼지와 늙은이들을 수발해야 하는 기쁨조가 되기 싫다며 일부러 얼굴에 흠집을 내는 북한 여성들까지 등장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나라에서 태어났다면 연예인이 되어 전 세계를 누비고 다녔을지도 모르는데 하루빨리 독재가 끝나 선량한 북한 국민들이 자유를 되찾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 김정은을 친숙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정은을 은이라고 부르며 귀엽다고 말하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어 논란이 더욱 격화되고 있습니다. 적국의 국가 원수를 이런 식으로 미화해도 되냐는 것이 논란의 쟁점이죠. 북한에서 가까스로 탈북에 성공한 박연미 씨는 나에게 김정은은 농담거리가 아니다 라며 수백만 명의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는 김정은을 농담으로 치부하지 말아달라며 눈물의 호소를 하기도 했는데요. 아무리 김정은의 뚱뚱한 외모가 재미있어 보이더라도 단순히 유머거리로 소비하거나 더 나아가 김정은을 미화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